오늘 우리가 살펴볼 이야기는요, 정말 상상하기 힘든 곳에 있었던 한 교회에 대한 거예요. 바로 제국의 심장부, 그 한가운데서 엄청난 압박을 견뎌냈던 교회죠. 근데 이게 그냥 옛날 이야기가 아니에요. 지금 우리에게 아주 강력한, 어쩌면 좀 섬뜩한 경고를 던져주고 있거든요.
자, 시작부터 좀 충격적인데요? 한번 들어보세요. 나는 네가 어디에 사는지 안다. 그곳은 사탄의 왕좌가 있는 곳이다. 와, 이 한 문장만 딱 봐도 이 버가모 교회가 도대체 어떤 환경에 있었는지, 그 분위기가 얼마나 살벌했을지 바로 느껴지시죠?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이야기의 주인공을 만나볼까요? 바로 그 사탄의 왕좌라고 불리는 정말 적대적인 도시 한복판에서 놀랍게도 칭찬을 받았던 교회, 버가모 교회입니다. 당시의 버가모라는 도시는요, 그냥 보통 도시가 아니었어요. 로마 황제를 신처럼 숭배하고 온갖 이교 신전들이 즐비한 말 그대로 그런 숭배의 중심지였죠. 그러니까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기에는 와, 이보다 더 힘든 곳이 있을까 싶을 정도로 최악의 장소였던 거예요.
그런데도 이 교회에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 칭찬을 받습니다. 구체적으로 어떤 칭찬을 받았냐면요. 첫째, 그 엄청난 압박 속에서도 신념을 굳게 지켰다는 거. 둘째, 절대 믿음을 저버리지 않았다는 거. 그리고 심지어 자기 동료가 눈앞에서 순교하는 그 끔찍한 순간을 겪으면서도 흔들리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 순교한 동료가 바로 안디바인데요. 전해지는 이야기에 따르면 정말 끔찍합니다. 속이 텅 빈 청동 황소상 안에 갇혀서 산채로 구워져 순교했다고 해요. 이 처형 방식 하나만 봐도 당시 박해가 얼마나 잔인했는지 알 수 있죠. 정말 상상하는 것만으로도 소름이 돋는데 그런 고통 속에서 믿음을 지켰던 겁니다. 자, 그런데요. 이야기가 여기서 완전히 다른 방향으로 흘러가기 시작합니다. 외부의 공격은 그렇게 잘 막아내던 정말 강철 같던 이 교회가 사실은 보이지 않는 내부에서부터 심각하게 곪아가고 있었다는 거죠. 치명적인 약점이 드러나기 시작한 거예요. 이게 바로 버가모의 역설입니다. 보세요. 칭찬받은 점은 박해 속에서도 신실했다는 거, 죽음 앞에서도 용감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비판받은 점은 뭐냐? 바로 거짓 가르침을 용납하고 내부에서부터 타협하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눈에 보이는 전쟁에선 이기고 있었는데 정작 보이지 않는 내전에서는 속수무책으로 지고 있었던 거죠.
그럼 그 내부의 위협이 구체적으로 뭐였을까요? 두 가지가 있는데 그 첫 번째가 바로 발람의 유혹입니다. 이게 뭔지 한번 자세히 들여다보죠. 이 발람의 교훈이라는 건 구약 성경에 나오는 발람 이야기에서 따온 건데요. 이 발람이라는 사람이 이스라엘을 아무리 저주하려고 해도 저주가 안 먹히는 거예요. 그래서 꾀를 냅니다. 아, 저주가 안 되면 그냥 스스로 죄를 짓게 만들면 되겠구나. 그래서 이방 여인들을 이용해서 우상숭배와 온갖 부도덕한 일에 빠지도록 유혹한 거죠. 밖에서 때리는 게 아니라 안에서부터 썩게 만드는 정말 교활한 전략이었어요.
그래서 이 발람의 덫이 구체적으로 어떤 모습으로 나타났냐면요. 신앙의 탐욕을 섞고 성적으로 부도덕해지고 우상에게 바쳤던 음식을 아무렇지 않게 먹는 거예요. 한마디로 원칙보다 이익을 우선하게 만드는 거죠. 이거 하나쯤은 괜찮겠지? 돈 벌려면 어쩔 수 없잖아 하면서 신앙의 원칙을 세상의 편안함과 이익을 위해 조금씩 조금씩 갉아먹게 만드는 겁니다. 자, 이제 두 번째 내부의 적입니다. 바로 니골라당의 함정인데요. 이게 앞에서 말한 발람의 교훈과 또 아주 깊이 관련이 있어요. 니골라당의 가르침, 이게 뭐냐면요. 핵심은 딱 하나, 계급 나누기예요. 교회 안에 영적인 계급을 만드는 거죠. 소수의 특별한 성직자 그룹이 있고 나머지 대다수는 그냥 수동적인 평신도, 즉 관객이 되는 그런 구조를 만드는 거예요. 이게 왜 그렇게 위험하냐면요. 신앙이라는 건 원래 모두가 함께 참여하는 축제 같아야 하는데 이걸 그냥 몇몇 스타 플레이어들이 공연하고 나머지는 구경만 하는 콘서트로 만들어 버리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대부분의 사람들은 아, 내 역할은 별로 중요하지 않구나 생각하게 되고 결국 교회의 전체적인 영적 에너지가 싹 사라져 버리는 거죠. 이렇게 내부가 썩어가고 있는 걸 보시고 아주 날카롭고 분명한 그야말로 최후 통첩이 날아옵니다.
선택지는 딱 두 개였습니다. 첫째, 회개하라. 이 썩어빠진 가르침들을 당장 교회에서 몰아내라는 거죠. 둘째, 만약 그렇게 안 하면 그리스도께서 직접 200칼로 그들과 싸우시겠다는 겁니다. 스스로 고치던지 아니면 심판을 받던지 중간은 없었어요.
하지만 이 무서운 경고만 있는 건 아니었어요. 만약 이 모든 내부의 유혹과 타협을 이겨낸다면 그 사람에게는 정말 엄청난 보상이 약속됩니다. 자, 그렇다면 그 승리의 대가로 주어지는 보상, 과연 뭘까요? 정말 궁금해지는데요.
바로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감추었던 만나, 그리고 두 번째는 흰 돌이에요. 뭔가 좀 신비롭게 들리죠? 특히 이 흰 돌이라는 상징에 정말 깊은 의미가 담겨 있어요. 당시 로마에서는 모든 싸움에서 이기고 자유를 얻은 검투사에게 새로운 이름을 새긴 흰 돌을 줬다고 해요. 다른 사람은 모르는 오직 그 자신만의 이름이죠. 그러니까 이 흰 돌은 완전한 자유, 그리고 하나님과 나만이 아는 새로운 정체성을 상징하는 거예요. 외부의 핍박과 내부의 유혹, 이 모든 전쟁에서 최종 승리한 사람에게 주어지는 그야말로 궁극적인 승리의 증표인 셈입니다.